오, 아, 입질 들었는데. 아, 잡았다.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우와, 이야, 첫수로 사이즈 좋은 녀석이 나왔어요. 우와. 우와. 딱 이곳은 꺽지가 정말 은신하기 좋았던 포인트인데, 이야, 그 앞에서 호핑을 해주니까 아주 사이즈 좋은 녀석이 첫수로 반응을 해주네요. 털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충 대충 해보겠습니다. 대충 사이즈가 한 19.5cm 정도, 19.5cm 정도 되네요. 와. 오늘 11월 8일이고 현재 시각은 10시 39분인데 첫수로 아주 좋은 녀석이 올라왔습니다. 빨리 보내줄게요. 와, 겨울 잘 보내. 지금 이 시기에는 이렇게 캐스팅 후에 retrieve로 꺽지 잡기는 어려운 시즌이 왔습니다. 11월 달이다 보니까 기온도 많이 내려가고 수온도 많이 내려가다 보니까 꺽지의 움직임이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멀리 캐스팅해서 retrieve로 꺽지 잡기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꺽지가 숨어 있을 만한 구멍이 있는 돌을 잘 찾아서 집중 공략을 하면 꺽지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꺽지가 한 마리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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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애기 꺽지들은 참 부지런하고 큰 꺽지에 비해서 활성도가 좋아요. 오, 리트리브에 꺽지가 한 마리가 또 올라왔어요. <laughs> 고맙다. 구멍치기로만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또 이런 녀석이 있네요. 대성해라. 물속에 갈견이나 피레미는 안 보이는데 납자루 같은 계열의 물고기들은 좀 활발하게 물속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물고기들이 움직일 수 있는 수온이라는 거를 반증해주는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제 꺽지도 활성도가 좋은 녀석은 여전히 움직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 좋은 구멍을 발견했습니다. 삼각형 지대 돌 3개가 몰려있고 그 사이에 구멍이 있는 아주 좋은 구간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지금 같은 11월 달에는 이런 곳에 꺽지가 자리 잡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 입질! 오, 오, 입질! 오, 우와, 아, 대물이었는데. 으아, 진짜 컸는데요. 역시 예상대로 아주 좋은 녀석이 딱 들어있었는데, 으아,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바늘에 미늘이 없다 보니까 빠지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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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이 지나가자마자 채가는데, 오, 오늘 사이즈가 진짜 다 대박입니다. 우와, 진짜 간만에 제대로 재밌는 낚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야, 사이즈 대박입니다. 입질도 아주 멋지게 들어왔어요.
11월 달에 이야, 이런 좋은 녀석들을 만난다니 정말 행복합니다. 고맙다, 고마워. 자, 겨울 준비 잘해라. 와, 큰 기대 안 하고 그냥 구멍치기나 하다 가야겠다 생각했는데, 와, 4마리 중에 3마리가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리트리브에도 꺽지가 반응을 해줘서 너무 재밌습니다. 이렇게 손맛을 제대로 볼 줄 몰랐어요. 11월 8일에도 꺽지 낚시를 할만하네요. 뭐야? <laughs> 너 잡으려고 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애기 꺽지가 <laughs> 입질이 들어왔네요. 지금 낚시를 하면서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좋은 돌이 있는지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제 꺽지가 숨어 있을 만한 좋은 구멍이 있는지 열심히 찾고 있어요. 우와, 뭐야. 우와, 리트리브에 꺽지가 이렇게 쉽게 잡힌다고요? 오늘 꺽지도 잘 나옵니다. 우와, 진짜. 우와, 기분이 너무 좋아요. 고맙다, 꺽지야. 오, 뭐가 쫓아왔는데? 시커먼 게? 그렇지! 우와, 큰 돌에서 시커먼 큰 녀석이 쫓아왔습니다. 와, 힘 너무 좋아요. 이야, 우와, 11월 달에 무슨 호강인지 대물들이 계속 나와요 지금. 와, 이거 뭐 올라오지도 않네.
이야, 이런 녀석들이, 이런 좋은 녀석들이 지금 retrieve에 반응을 해주고 있어요. <laughs> 와, 오늘 진짜 손맛 제대로 보고 갑니다, 여러분. 와, 또 대충 재보면, 예, 딱 대충 재보면 지금 딱 한 20cm 정도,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고맙다. 대물아, 겨울 잘 보내. 자, 이 주변에만 해도 꺽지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공략만 잘하면 <laughs> 여기 앞에서만 다수의 꺽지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포인트가 넓어서 이동을 할 텐데, 오, 이 앞에만 해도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겨울 준비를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겨울잠 자기 전에 배를 불리기 위해서 열심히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틈새가 있는 은폐 아주 잘 되고 틈새가 있는 돌을 공략하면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턱턱 그냥 물어주네요. 오오오오오, 먹었어요. 있었었는데 작았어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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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지가 멀리서, 우와, 이야, 멀리서 와서 몸을 채가다니. 이야, 색깔 보니까 이 친구는 밖에 나와 있는지 꽤 됐던 친구 같습니다. 다 시커먼 녀석들이 올라왔는데 얘는 마치 계곡에 있었던 꺽지 마냥 노란색의 색깔을 떼고 있네요. 멀리서 와서 고맙다. 겨울 잘 보내.
자, 지금 계절에는 바닥을 완전히 터치하면서 웜은 또 천천히 슬로우 액션을 줘야 꺽지들이 잘 물어줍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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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고기 지금 집에서 나왔는데, 오, 오, 잡혔습니다. 오, 훌륭하다, 훌륭해. 겨울 잘 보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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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지, 꺽지. 아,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그렇지, 포기하지 마. 잘했어. 포기하지 않고. 아, 옴을 쭉 따라와서 관찰하다가 딱 입질을 해줬습니다. 오! 오! 잘했다, 잘했어. 예, 탁 나와서 몸을 채가네요. 입에 쏙 들어갈 때까지 잠시 기다렸다가 챔질을 했습니다. 예, 오늘 꺽지 잘 나옵니다. 잘 나와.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합니다. 겨울 잘 보내. 이 돌에서도 꺽지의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계절이 계절인 만큼 꺽지들이 좀 더 좋은 곳으로 이동했을 텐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애꼭 애꺼 고맙다. 네가 나의 체면을 세워주는구나. 네. <laughs> 오늘은 20cm짜리 꺽지도 잡아보고 이런 귀여운 꺽지도 만나고 아주 좋습니다. 겨울 잘 보내. 오, 그렇지. 어. 돌을 딱 타고 넘을 때 입질이 들어왔어요. 오, 사이즈 준수하네요. 이야, 오늘 마리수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아주 행복한 날입니다. 예, 좋은 녀석이에요.
보내줄게, 보내줄게. 자, 겨울 잘 보내. 이 녀석들이 깊은 돌 속에 틈새 잘 은신을 하고 있네요. 꺽지가 몸이 보일 정도로만 잘 찔러주면 입질은 어김없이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오, 또 한 마리 멀리서 접근. 아, 몸이 너무 멀어서. 오, 그렇지. 아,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꼬셔냈습니다. 이야, 고맙다, 고마워. 너는 좀 멀리서 나와서 먹어주니 기특하구나. 여기도 꺽지들이 제법 몰려있네요. 오도방정 보내줄게. 몸은 주고 가야지. 가. 아, 이곳은 약간 애매한데 작은 꺽지가 한 마리 정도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이야, 활성도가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11월 8일인데. 이야, 이걸 채가네. 딱 튀어나와서 사이즈 좋은 녀석이 몸을 채갑니다. 이야, 진짜 중간 꺽지. 오! 중간 꺽지 가라. 오, 뭐야? 뭐야, 뭐야. 몸이 순간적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 귀여운 꺽지. 잘 나오는 꺽지들.
오! 오, 또 있어? 우와, 방금도 웜이 싹 사라져서 꺽지인 줄 알았습니다. 이야, 같은 구간을 탐색했는데 꺽지가 또 있었어요. 오, 오, 간신히 보이는 꺽지. 아, 빠졌습니다. 애꺽이었는데. 여기도 애꺽이 있을 것 같은데 웜을 잘 흘려주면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아주 활성도가 좋아요, 꺽지들이. 여긴 남쪽도 아니고 경상도인데, 경상북도인데 활성도가 오늘은 좋습니다. 아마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더 내려가기에 활성도가 나빠질 것 같은데 오늘은 아주 좋네요. 오늘 토요일날 쉴까 낚시할까 고민하다가 낚시 나왔는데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와, 잘 나옵니다, 꺽지 여러분. 아, 손맛 좋습니다. 손맛 좋아. 이야, 왜 이렇게 묵직하지? 이야, 좋아요, 좋아. 11월 달 낚시가 아니라 8월 달, 9월 달 낚시하는 것처럼 아주 재밌게 하고 있어요. 오, 한 마리, 간보는 한 마리. 아, 저 제대로 못 물었는데 다행히 물렸군요. 예, 옆으로 물어서 지금처럼 제대로 안 물려서 빠졌습니다. 아, 도대체 여기 몇 마리가 있는 거니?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계속 캐스팅을 하게 되네요. 꺽지가 많이 있다 보니까. 다른 곳도 둘러봐야 되는데 오늘 첫 번째 포인트에서 많은 꺽지들을 보는 행운이 있었습니다. 오, 와, 또 나와? 아, 진짜. 너네 여기 다 모여있니? 으아, 어장이군요, 어장.
오, 아, 먹었는데. 오, 큰 녀석 막 돌아다녀. 오, 아, 작은 녀석이 계속 얼쩡거려서. 아, 먹어라, 먹어. 제발. 아, 제발. 아, 애꺽 아니었으면 큰 녀석 입질 들어왔을 텐데 애꺽이 앞에서 얼쩡거리니까 아, 입질이 안 들어왔어요. 오, 아, 입질 들어왔는데 놓쳤어요. 오, 다른 녀석이 지금 보고 있어요. 그렇지. 아, 꽁 대신 다 사이즈는 더 좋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 힘도 좋아요. 자, 가라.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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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꺽지가 왜 이렇게 많지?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아주 대박이에요. 오, 나왔어, 나왔어. 아, 사이즈 준수한데 간만 보고 있어요 지금. 확 채질 않네요. 기대하지 않고 캐스팅 했던 데인데 꺽지가 있었어요. 물속이 그냥 그대로 있는데 한번 다시 가볼게요.
<laughs> 다시 먹었어요. 아, 진짜 단순한 우리 예쁜 꺽지. <laughs> 놓쳐서 어리둥절하고 있다가 다시 옴을 갖다 주니 또 입질을 해주네요. 고맙다. 와, 아까 이곳에서 5마리를 잡았던 곳인데 돌아가는 길에 또 던져보니 2마리의 입질이 들어올 정도로 이 앞 구간에 꺽지들이, 다수의 꺽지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와, 입질이 또 들어왔어요. 여기에 다 schooling 되어 있구나. 힘도 좋아서 묵직합니다. 겨울 잘 보내라. 아, 또 있었는데 빠졌어요. 와, 진짜 많구나. 오, 오, 옴을 끝까지 쫓아오는구나.